조그만 공책을 하나 마련해서 첫 장에 큼지막한 글씨로 인생의 목표를 적어보자. 다음 장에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적어보자. 그리고 매일 밤 잠들기 전 목표와 계획을 읽는다면 마술이 펼쳐질 것이다. 사소한 반대를 두려워 말라. 성공이라는 연은 역풍을 타고 오른다는 것을 기억하라. 모든 성취의 출발점은 열망이다. 이를 명심하라. 약한 불이 미약한 열기를 주듯 약한 열망은 미약한 결과를 안겨준다. 실패를 겪으면 당신의 계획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라. 기다리지 마라. 무엇인가를 하기 적당한 시기 같은 건 결코 존재하지 않았다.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무기가 무엇이든지 그걸 가지고 일을 시작하라. 더 나은 무기는 일을 하다 보면 장착될 것이다. 성공을 이루기 전에 수많은 일시적 패배와 실패를 겪는다. 성공하기 위해 지녀야 할 자질이 있는데 이는 명확한 목표, 목표에 대한 지식, 성취하고자 하는 열망이다. 마음속으로 확신하고 믿는다면 어떤 일이든 이룰 수 있다. 생각이 곧 모든 것을 말해준다. 그리고 강력한 생각이 분명한 목적과 불타오르는 열정과 결합하게 되면 부자가 탄생한다. 성공의 시작은 갈구하는 것이다. 계속해서 마음으로 바래어라. 갈구하는 마음이 약하면 결과도 약하게 된다. 불이 약하면 온도가 낮은 것과 같은 것이다. 자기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자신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 이르면 미루는 습관을 극복해야 한다.